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성남 보은철학원장 역술가 보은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남은 삼월과 사월 원숭이띠 운세를 자세하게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삼월 중순이 넘어갔지요. 남은 삼월과 사월의 이 시기는 여러분의 운명이 갈리는 중요한 시기가 될 것입니다. 국내 정국이 요동치고 경제가 불안정한 시기지만 원숭이띠에게 커다란 기회와 동시에 중요한 시험대가 주어집니다. 돈과 명예 그리고 인간관계까지 모든 것이 한순간에 바뀔 수 있는 시점이니 선택의 순간이 더욱 중요해지는 시기입니다. 여러분은 지금 중요한 갈림길에 서 있습니다. 모험을 감행할 것인가 아니면 안전을 선택할 것인가. 세상이 빠르게 변하는 지금 여러분의 단 한 가지의 선택이 앞으로의 운명을 결정합니다. 바로 지금이 그 순간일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모든 답을 한 번에 알 수는 없겠죠. 조금만 더 참고 기다려 보십시오. 이제 지금부터 사월까지 원숭이띠의 운세를 깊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남은 삼월의 재물운은 원숭이띠에게 삼월 말에 놀라운 기회가 다가오는 달입니다. 뜻밖의 재물이 찾아오고 오래 묵혀두었던 숙원 사업에서 아이디어나 투자처가 예상보다 빠르게 결실을 맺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기회만큼이나 유혹도 많은 시기, 쉽게 들어온 돈이 그만큼 쉽게 나가는 돈도 있는데요. 이 돈 정말 내 것이 될 수 있을까? 잠깐 멈춰서 고민해 봐야 할 때입니다. 잘못된 판단 한 번에 모든 것을 이룰 수도 있으니까요. 복권에 당첨된 것처럼 한순간에 큰 돈을 손에 쥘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 돈이 오래가지 않고 금방 사라질 수도 있습니다. 실제 사례를 보면요, 몇 년 전에 상담했던 한 원숭이띠 분의 이야기가 기억이 납니다. 그분은 삼월에 예상치 못한 큰 돈을 받았습니다. 보너스도 받고 투자한 주식도 예상보다 꽤 빠르게 올랐죠. 그래서 기분이 좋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러다 보니 자연스럽게 씀씀이도 커졌지요. 에라 모르겠다 하고 기분 좋게 돈을 쓰기 시작했죠. 쇼핑, 여행, 선물까지. 그런데 그 문제는 그 후였습니다. 사월이 되자 갑자기 예상치 못한 지출이 연달아 터졌습니다. 자동차 수리비, 가족 정교사, 투자했던 자산이 급락. 한순간에 돈이 쑥 빠져나가 버렸습니다.
이 사례가 바로 삼월과 사월 원숭이띠의 재물운의 흐름을 그대로 보여줍니다. 사월에는 금전을 제대로 관리하지 않으면 순식간에 빠져나가는 시기입니다. 그렇다면 이 돈을 지키는 불릴 방법은 무엇일까요? 이 원숭이띠가 돈을 딱 잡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다른 게 아니에요, 여러분. 계획적인 소비가 답입니다. 돈이 많을 때 아껴야 한다는 말 많이 들어보셨죠? 기회가 왔을 때 제대로 활용을 하려면 미리 대비하는 것이 필수입니다. 예를 들어 삼월에 들어온 돈의 삼십 퍼센트는 비상금으로 모아주고 이십 퍼센트는 자기개발이나 투자에 쓰고 오십 퍼센트는 꼭 필요한 곳에만 사용하는 원칙을 세우는 것이 중요합니다. 당장 꼭 필요한 지출이 아니라면 사월까지 기다려보는 것도 현명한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사월의 흐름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사월의 원숭이띠의 재물운은 지난 시기의 성과를 더욱 안정적으로 다듬어야 할 시기입니다. 재물운이 강하게 들어온 만큼 이제는 그 돈을 어떻게 지킬 것인지 고민을 해야 합니다. 하지만 여기서 가장 주의해야 할 점이 있습니다. 바로 인간관계 속 금전 문제입니다. 지난해에 어떤 원숭이띠분은 실제 사례를 들어드리면요. 평소에 친하게 지내던 지인에게 갑작스러운 급한 부탁을 받았습니다. 급한 일이 생겼다 하며 돈을 빌려달라는 것이었죠. 한 달 안에 꼭 갚을게. 절대 걱정하지 마. 믿었습니다. 하지만 한 달이 지나 두 달이 지나도 갚겠다는 것은 말뿐이었습니다. 처음엔 연락이 잘 되었지만 점점 뜸해지더니 결국 연락이 끊겼습니다. 결국 돈은 돌아오지 않았고요. 이런 경험 한 번쯤 해보셨거나 들어보셨습니까? 사월에는 이런 일이 발생할 가능성이 더욱 높아집니다. 그러니 돈과 인간관계를 섞지 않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남은 삼월과 사월에 피해야 할 게 있어요. 첫 번째, 지키지 못할 약속을 하지 말 것. 이 시기에는 말 한마디가 여러분의 신뢰를 결정짓는 중요한 요소가 됩니다. 특히 돈과 관련된 약속이라면 더욱 신중해야 합니다. 두 번째로, 사소한 질병을 방치하지 마십시오. 건강은 한순간에 나빠지지 않지만 방심하면 큰 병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사월에는 사소한 질병을 방치해서는 절대로 안 되겠습니다. 실제 사례로 병원을 가기를 미룬 한 원숭이띠 분이 있었는데요. 평소 소화가 좀 잘 안 되었고 그냥 대수롭지 않게 생각을 하고 넘겼다고 그래요. 에이, 스트레스 때문이겠지 하고 무심코 지나친 거지요. 그런데 그해 사월에 갑자기 심한 통증이 찾아왔습니다. 병원에 가보니 이미 위장병이 상당히 진행이 된 상태였습니다. 치료 시기를 놓쳐 더 악화될 수 있었던 상황이었죠. 건강을 지키는 것, 이번 사월에는 절대 건강을 소홀히 해서는 안 되겠습니다.
남은 삼월과 사월의 원숭이띠의 행운의 방향과 행운의 숫자를 알려드릴 터이니 잘 활용해서 좋은 일을 좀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이것은 제가 수리학을 풀어서 그 결과를 말씀을 드리는 건데요. 남은 삼월과 사월의 행운의 방향은 북서쪽. 이 북서쪽은 원숭이띠에게 기회와 성취의 에너지를 불어넣어주는 방향입니다. 행운의 숫자는요, 이와 칠입니다. 숫자 이는 협력과 균형을 의미하며 숫자 칠은 직관과 영감을 상징합니다. 특히 삼월, 사월에는 횡재를 의미하는 재물수로도 작용할 가능성이 큽니다. 로또를 사는 분들은 이와 칠을 참고해 보셔도 좋습니다. 하지만 과욕은 금물입니다. 기회를 잡는 사람과 놓치는 사람, 여러분들은 어느 쪽일까요? 여러분들에게만 보은도사가 특별히 알려드립니다. 원숭이띠에게는 돈을 끌어당기는 특별한 방법이 있는데요. 이 방향을 향해서 나는 부자다! 나는 부자다! 라고 크게 두 번이나 혹은 일곱 번을 외쳐보십시오. 이는 행운의 숫자 이와 칠이기 때문에 금전에 대한 의지도 강해지고 실제 좋은 운이 풀릴 수 있습니다. 이 방향은 당연히 북서쪽이고요. 그렇다면 과욕을 부리지 않으면서 이 숫자를 어떻게 활용하면 좋을까요? 바로 그 이야기가 다음의 영상에서 말이 이어지므로 다음 영상도 꼭 봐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들, 지금부터 남은 삼월과 사월은 여러분의 선택에 달려 있습니다. 이 시기를 금전과 성공이 함께하는 기간으로 만들 것인가, 아니면 실수와 후회가 남는 시기로 만들 것인가, 이 모든 것은 여러분의 선택과 결단에 달려 있습니다. 더 좋은 운세 정보를 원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본 채널을 응원해 주십시오. 신이 나서 더 좋은 영상으로 보답을 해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이 이루고 싶은 소원이나 경험이 있다면 아래 댓글창에 댓글로 참여해 주시길 바랍니다. 귀한 시간 함께 해주셔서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남은 삼월과 사월 내내 복 많이 받으십시오.